구, 걸게.
구독하면 너도 챌린저.
템트리는 상대를 보고 유동적으로 갑니다. 구독은 언제나 사랑입니다.
일단 초반 분위기 웬일로 좋지? 이게 오늘 몇 번째 만에 이렇게 좋냐? 그래서 멘탈 안 나가고 좀 오래 있으실 분들, 이것이 바로 피지컬? 이것이 바로 피지컬인가? 이런 거 정글이 먹고 있으면 라이너가 꼭 가주란 말이야. 그러면은 이렇게 뭐야, 만약에 스틸을 당했더라도 다 잡잖아. 어? 미니언 먹느라고 허송세월하거나 피 없다고 마나 없다고 집 가거나 그러지 말고 가주란 말이야. 이렇게 제발 정글이 오브젝트 먹을 때는 제발 좀 가주세요. 정글한테. 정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그리고 그게 게임을 이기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. 나 이거 궁 있어. 나도 궁 있어. 이거 계속 싸워도 돼. 가봐 가봐 가봐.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싸워 싸워. 빼고 빼고. 여기까지. 야, 모르가나 깝치지 마라. 물린다. 깝치지 마라 모르가나. 아이, 그니까 나의 예감은 틀리지 않는다니까. 애가, 애가 돌아다니는 게 깝치는 게 꼭 죽을 죽을 느낌이잖아. 이거 싸우면 안 돼. 해본 그 경험치가 쌓여서 그냥 움직임만 보여 봐도 대충 다 느낌이 와. 쟤의 그 십 초 뒤 미래가 어떻게 될지. 자, 용, 용, 용. 아, 근데 잠깐만, 눈은 죽었다. 한 대! 오케이. 빼, 빼. 난, 나는 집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저 눈은 오면 먹어. 제발 모르가나의 앞에서 깝치지 마. 아, 이것도 모르가나가 깝쳐가지고 스노우볼 굴러간 거야. 강사 싸움. 카직스 최대한 견제해볼게. 됐어.
가는 중. 계속 싸워. Good. 전령. 전령 바로 먹어도 되겠다. 이럴 때 집 가지 말고 붙어줘야 되는 겁니다. 빠르게 이걸 처리를 해주고 그리고 집을 가야 돼. 이러고 여기서 여기서 이제 더 애니 같은 경우에, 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더 깝치지 말고 빨리 집에 가세요. 여기서 이거 뭐 요거 먹고 블루 먹고 뭐 먹고 하다가 잘리면 안 되니까. 잘리면은 균형의 수호자 역할을 스스로가 하는 거예요. 빼 빼 누누 빼. 잠깐 빼. 지금 미드 세 명. 이거 미드 타워 줘야 돼. 야, 줘야 되는데 또 싸운다 진짜. 아, 진짜 더럽게 못하네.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이런 상황에 돌아가라 그랬는데 그냥 무지성으로 그냥 앞으로 가니까 죽는 거죠. 상대가 바보면은 저렇게 가도 안 죽겠지. 에이아이, 에이아이전이면. 근데 상대가 바보가 아니잖아. 에너지, 누누 에너지 채우고 싸워야 돼. 근데 에, 누누가 이렇게 또 빠졌을 때 분명 모르가나나 제 케이튼이 또 잘릴 거야. 이거는 과학이죠. 누누 갔다 올 동안에 죽지만 않으면 되는데 항상 그걸 꼭 당해. 잡아 잡아 잡아. 오케이. 이즈리얼. 오케이, 잡았다. 붙어 붙어. 피즈 궁 나이스. 이거 빨리 정비하고 저 야스오 정리하면서 납작이 쪽, 납작이 쪽으로 올라가. 그래서 우리 먹을 각 안 나오면은 어, 용으로 가. 나 궁 있으니까 보이면 바로 이니시 걸게. 아니 진짜 저걸 모르면. 용 용 용. 어, 이거 납작이 바, 먹어도 되겠다. 그래, 정비. 또, 또 모르가나 또 앞에서 또 깝치고 있네. 그러니까 시야를 딸 때도 최소한의 자신의 안전은 보장이 되는 상태에서 시야를 따야지, 안전 보장이 안 되는데 그냥 막 돌아다니는 거는 그냥 죽, 걸리면 죽는 거야 지가. 이거 그냥 들어가 구, 걸게.
끝났다, 끝났다.
넌 어떤 동물 좋아해?
어우! 깨어난 야, 영혼 약탈자 꼭 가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? 저는 안 가요. 안 가도, 안 가도 저는 상관없더라고.
너도 같이 놀래? 재밌겠다.
제발 모르가나 서포트 하지마, 제발. 아, 오랜만에 애니궁 잘 들어간 거 엄청 많았는데 거의 유화가급인데 중간중간에 잔소리를 하도 많이 해가지고 안 되겠네.